여러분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나트랑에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바깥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우. <gasps> 와! 와! 호텔에서 보이는 나트랑 바다. View. 와, 핑크타워가 엄청 가까이 있네요. 저기 앞에 보이고요. 어, 파도가 왜 이렇게 치는 거죠? 파도가 저렇게 치고 있는데 수영을 할 수 있을까요? 어, 근데 야자수 나무랑 저 앞에 꾸며진 정원들, 어, 진짜 예뻐요. 아, 여기 수영장. 일단 저는 얼른 조식을 먹으러 가볼게요. 뿅! 오늘 숙박이 이 인 조식이 포함된 금액이에요. 그래서 그거 날리긴 좀 아깝잖아요? 혼자 가기 좀 뻘쭘하긴 한데 그래도 커피라도 한 잔 마시고 가볼게요. 몇 층이지? 이 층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 층. 신나는 음악이 나오고 있어. 아, 저쪽이 조식당인 것 같아요. 어머, 사람이 이렇게 없어요? 헉, 엄청 크네요. 큰데 지금 사람이 없어요. 여기가 조식당입니다. 짜란. 어, 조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어, 테이블 엄청 넓은데요? 일단 음식들 어떤 것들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볼게요. 저는 view가 있는 곳을 좋아하니까 이쪽으로 앉아볼게요. 놔두고 어떤 거 있는지 볼게요. 우선 냉장고. 아, 샐러드 쪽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있고 디저트 쪽 베트남 느낌이 납니다. 쌀국수, 어, 김밥 있네. 롤 있고 이쪽도 커피. 커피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베트남 커피.
주스도 왠지 맛있겠죠? 어, 수박 주스! 조식당에 수박 주스 있는 거 처음 봅니다. 수박 주스 먹어보고, 이쪽은 베이커리 있고요. 메인 쪽으로 가볼게요. 뭐죠? 뭐죠? 아, 국수 만드는 거? 이렇게 치킨, 누들, 숲, 숲 만들어주는 곳인가 봐요. 누들 있습니다. 이쪽은 뭐지? 어? 왜 고구마가 여기 있니? 아, 옥수수. 아, 이런 거. 어, 이런 거 이름 뭐더라? 맛있다고 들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라면처럼 생긴 거. 그리고 어, 볶음밥 있고요. 우선 저는 빨리 커피를 먹고 싶고, 그 다음 워터멜론 주스. 아, 목말랐어요. 어제 맥주도 한 잔 못 먹어가지고. 주스랑 쌀국수랑 라면처럼 생긴 거? 라면 볶음 같은 거? 그거 떠와서 얼른 먹어볼게요. 어, 지금 저만의 특별 <laughs> 주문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바게트빵을 보니까 갑자기 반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긴 반미가 없나? 이렇게 그냥 질문했는데 갑자기 어, 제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제 바게트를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와! 과연 어떤 게 나올까요? 지금 손님이 많이 없어가지고 특별 대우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아, thank you. 요렇게 해서 안에 요거 넣어 먹으라고 빵도 중간으로, 중간에 잘라주셨어요. 요걸 넣어서 같이 먹으라는 것 같습니다. 얼른 자리로 가볼게요. 일단 요렇게 따왔습니다. 쌀국수 만들어 주셨고요. 그 다음 요거는 조금 뜨다가 반미를 여쭤봤는데 갑자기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바람에 뜨다 말았네요. 접시가 근데 진짜 커요. 이렇게. 그리고 커피는 진짜 베트남답게 옆에 연유가 있어요. 그래, 그래서 조금 넣어봤는데 어떤 맛이 날지. 그리고 커피가 진짜 진해요. 어, 베트남 커피 진짜 기대돼요. 말로만 듣던 베트남 커피. 일단 너무 궁금한 커피. 아, 맞아. 인증샷을 안 찍었네. 인증샷 하나 남기고요.
간단히 커피라도 먹고 오겠다던 사람 밥상이 맞나요? 그럼 이제 시식을 해볼게요. 어, 어, 진짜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다. 진하면서 제가 연유를 살짝 섞어서 달, 달콤한 맛이 나고, 음, 그러니까 예전에 그 다람쥐 커피? 그 맛이 납니다. 그 다음에 어, 쌀국수가 불 것 같아가지고 쌀국수 먼저 먹어볼게요. 고기, 닭고기가 있어요. 쌀국수에 닭고기가 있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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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칼국수 맛이 나는데요? 음, 맛있어. 음! 음, 아, 젓가락으로 먹어야겠다. 아니, 조식당에서 쌀국수 잘못 먹으면 되게 비리고 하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걱정했는데 그래도 베트남인데 쌀국수를 먹어봐야지 하고 가져왔는데 맛있어요. 음, 진짜 닭이 많이 들어있어요. 껍질 있고. 음. 맛있습니다. 워터멜론 주스 먹어볼게요. 와, 이거 찐이다. 수박 주스인데 와, 이거 진짜 당도도 높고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만들어주신 반미 세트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정성껏 해주셨으니까. 이렇게 바게트를 반으로 나눠가지고 와, 이렇게 <laughs> 먹으라고 하시던데 맞나? 계란이 너무 커서 일단 반만 넣고요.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하고 상추 같은 거를 여기에 넣습니다. 헉, 들어가나? 어! 들어갑니다. 어! <laughs> 아, 아까 숙주 같은 것도 가져가라 했는데 깜빡했네. 그리고 이건 케첩인가? 케첩하고 비슷한 맛이 나요. 여기 바르고요. 그 다음에 무슨 이게 주황색 소스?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냥 베트남 여기 스타일로 한번 넣어볼게요. 음, 이렇게 발랐습니다. 괜찮나요? 직원분이 제가 잘하고 있는지 한번 쓱 보고 가셨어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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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향신료 같은 소스랑 바게트랑 풀이 한 입에 들어오니까 반미의 맛이 납니다. 음. 아니, 매니저님도 없이 콩순이 혼자 있는데 너무 맛있게 먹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맛있죠? 조식이 조금 부실하면 내일 아침은 로컬 식당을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내일 매니저님 데리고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그만큼 맛있어요. 이거 누들, 라면같이 생긴 누들. 이거 어디 식당에서 어떤 분이 드시는 거 봤는데. 음, 음? 음, 특이하다. 식감 라면이랑 진짜 비슷한데, 어, 이거 뭐지? 음, 맛있네. 약간 라면 맛도 나는 것 같아요. 라면 볶음? 아, 라면 볶음. 그런 맛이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기랑 야채랑 라면 누들. 음. 음. 아니, 저는 어제 비행기에, 아, 공항 도착해서 매니저님이 여권을 안 가져온 사실을 알고 나서 진짜 멘붕이 와가지고 우리 둘 다, 아, 이거 그냥 이번 여행 취소를 해야 되나, 하늘의 계시인가, 아니면 어떻게 빨리 수습을 해야 되나, 순간 멘붕이 와서 그러다가 저희가 에어부산 공식 홈에서 예매한 게 아니라 와이페이모어라고 그 투어 사이트인데 거기를 통해서 예매를 했거든요. 상담 시간이 여섯 시까지인데 여섯 시 반이었어요. 그래서 전화해도 전화도 안 받아. 와, 이거 큰일 났다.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에어부산 직원한테 물어봤더니 그 노쇼를 하면 노쇼 수수료가 또 추가로 붙는데요. 아니, 비행기 예매하고 안 타면 그냥 비행기 값만 날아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출발하기 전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 그 추가로 더 수수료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리고 왕복 여정을 끊잖아요, 보통. 그러면 가는 걸 못하면 오는 것도 못한대요. 둘 다 그냥 세트로 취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둘 다 그냥 취소를 해야 되나. 그래서 지금 취소하면 노쇼 수수료는 없게 해주겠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두 명 다 취소를 할까 하다가 그럼 호텔도 취소 안 돼. 일정도 있어. 아, 너무 다 꼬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일단 혼자서라도 출발을 하자. 두 명, 두 명 취소되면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큰 마음을 먹고 콩순이 혼자 오게 됐습니다. 근데 그렇게 고민하는 사이에 비행기 좌석이 다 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 세 명 앉는 좌석에 가운데밖에 없대. 다 모든 좌석이 다 가운데밖에 없대. 다 양쪽으로 앉으신 거지. 그리고 그거 아시죠? 다 일행인데도 양쪽을 잡아요. 왜냐? 중, 그러면 중간에 혼자 온 사람이 많진 않으니까 중간에 비면 넓게 쓰기 위해서. 그래서 다 양쪽으로 잡으시는가 봐요. 거의. 그래가지고 제가 일행 사이에 끼었어요. 일행 이모들 사이에 끼어가지고. 근데 처음에는 자리를 바꿔줄 수 있냐 하시길래 어 제가 바꿔드린다 했는데 이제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조금 다들 이제 착석하시고 하면 이제 바꾸자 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출발을 한 거예요. <laughs> 얼떨결에 그냥 짐을 풀게 됐고 벨트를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저 중간에 끼어서 왔어요. 매니저님이 저 혼자 가면 너무 심심하고 좀 부, 응? 안쓰럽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탭을 주셨어요. 그래서 넷플릭스에 빨간 구두 드라마랑 연애대전인가? 그 두 개를 다운받아 왔거든요. 그래서 그걸 틀어놓고 이어폰을 꽂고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양쪽 이모들이 다 <laughs> 제 드라마를 같이 보고 계신 거예요. <laughs> 웃겨가지고. 그러면서 오른쪽 이모는 이거 되, 재밌다, 나 이거 다 봤다 이러고, 왼쪽 이모는 나 드라마 별로 안 좋아해, 난 드라마 같은 거 잘 안 봐 이러고는 거의 한 세 시간을 내리 세 명이서 같이 봤어요. 저희가 왕복을 일 인 삼십삼만 원에 끊었거든요. 근데 일단 오는 편은 취소가 안 되게 해주신다고 했고 매니저님 것만 가는 편 취소됐고요. 그러면은 반으로 하면 한 십오만 원 정도 손해봤죠? 근데 오늘 아침에 출발하는 비행기가 다행히 엄청 비싸진 않고 이십일만 원, 비엣젯 항공 이십일만 원짜리가 있어서 그걸 끊고 오고 있습니다. 디저트 떠왔는데요. 여러분, 빵! 과일 주스 너무 맛있습니다. 와, 이건 진짜 맛있어요. 와, 수박. 아니, 이 집 음식 하나하나가 맛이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가짓수는 확실히 적어요. 아까 보여드린 거 딱 그 정도예요. 맛있고요. 이제 올라가서 딱 씻고 나오면 매니저님 도착할 시간인 것 같아요. 이따 매니저님하고 같이 만나요. 안녕.
호텔에 이렇게 슬리퍼가 있어요. 해변에 신고 나가라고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예쁜데? 이제 곧 매니저님이 도착할 것 같아요. 얼른 마중 나가볼게요. 내려가는 길에 수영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구경해보고 갈게요. 수영장 이 층인가? 수영장이 이 층이지? 아, 삼 층이다. 아, 여긴 것 같아요. 어, 이쪽에 짐도 있는 것 같고, 아, 이쪽은 수영장입니다. 와! 근데 왜 이렇게 바람이 불죠? 오, 야자수 너무 예뻐요. 시타딘 수영장입니다. 와! 아, 물 색깔도 예쁜데요? 어, 분위기 좋다. 어, 바람 부니까 시원하고 더 좋아요. 해는 따뜻하고 덥고 바람은 시원하고. 어, 해, 수영할까? 어, 지금 날씨 너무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부네. 오늘 원래 일정은 나트랑 성당이랑 롱선사 가는 일정이었는데요. 매니저님이 지금 도착하는 관계로 컨디션을 보고 뭐 수영을 하거나 조금 쉬거나 아니면 원래 일정대로 진행하거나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아, 바깥에 날씨 너무 좋아요. 바람도 불고 따뜻하고. 아, 진짜 좋은데요? 매니저님 언제 오시나요? 매니저님이 곧 올 것 같아요. 정문은 하나인데 어디로 오는 거죠? 차인가요? 이건가? 이건가? 이 차인 것 같은데? 맞나? 아, 맞다! <laughs> 맞다! <laughs>
아, 만났다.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왔습니다. 만났습니다. 이산가족 상봉. Thank you. 안녕. <laughs> 좋으신 분.
아,
오빠.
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에이, 이산가족 상봉했어요. 얼른 들어갑시다.
뭐 하고 있었어?
<laughs> 어?
뭐 하고 있었어?
어, 동네 구경.
동네 구경했어?
어, 저기 뭐 주스 가게도 있고.
어,
아이고.
어,
자기 배고프지?
어.
밥, 어, 어디 갔어?
만났습니다. 드디어.
씩씩하게 잘 있었네.
<laughs>
<laughs> 아, 웃겨.
성공! 인사하세요.
낙오됐다가 온 매니저입니다.
<laughs> 실화냐?
<laughs> 싫어하냐?
들어오세요.
오, 오, view가. 어, view네.
<laughs> 뷰부터 구경하는 매니저.
와, view 좋다. 어, view 좋다.
좋아?
어, 괜찮네.
괜찮지? 어.
어, 재밌겠다.
첫 나들이 나왔습니다. 그랩 택시를 타고 저희는 하이카 오징어 쌀국수 먹으러 갑니다. <laughs> 아까 구경 차창관광. 호텔 근처에도 뭐가 많아 보여요. 이따가 한번 설렁설렁 나와보면 될 것 같아요. 저 가게도.
슬렁슬렁.
그냥 해변이기만 하고 중심가는 아닌 줄 알았는데 여기도 뭔가 많습니다. 이런 데도 가보고.
음, 아, 이런 분위기 좋다.
응.
로컬이다.
와, 사람도 많고 활기차 보여요. 재밌어 보이는데?